안녕하세요. 룸비니 맘 토크 어, 여러분들 제 동영상을 어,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매, 매일 보면 한 일곱 시간 이상씩 이렇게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이 예, 있, 있는데 저는 그동안 예, 좀 당분간 이렇게 뭐, 안 했습니다. 동영상을 찍어 올리지 않았습니다. 해가 바뀌고 겨울이 가고 이제 봄이 됐는데 제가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시작해서 그 코로나가 터지면서부터 동영상을 찍어 올리기 시작해서 어, 부지런히 이제 그냥 할 일도 없고 또 그동안에 쌓였던 할 말도 <laughs> 많고 그래서 음, 하고 싶은 말만 쏟아내서 막 거의 일주일에 뭐 한 보통 뭐 세 번 이런 식으로 찍어 올리면서 날마다도 찍어 올리고 해서 동영상이 한 삼백 개가 넘다 보니까 그렇게 찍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할 말로 다, 다 한 것 같고 또 제가 사는 이 시골 그 환경이 제가 어디 뭐 삶의 생활의 변화를 그 뒤로 주고 있지 않고 항상 이 터전에서 이 생활에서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한 계절을 지나고 보면 별로 이제 더 이상 또 이렇게 반복해서 올릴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이제 별로 하고 싶은 말이 없어졌다라는 거였죠. 근데 이제 예, 제가 이제 어, 해가 바뀌고 벌써 이천이십 년 이월에 시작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지나고 벌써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 일, 예, 아, 이 년하고 두 달이 지났네요. 그래 벌써 이제 이 두 달이 지나, 이 년이 지나는 동안, 아, 그동안의 고난의 그 코로나 그 팬데믹 이 기간을 다 지나고 여러분들도 참 수고 많으셨죠. 그런 어떤 인내의 큰 터널을 지나고 어, 봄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 어, 정말 좋은 어, 오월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월은 가족의 달, 어린이날에다가 어, 부처님 오신 날에다가 스승의 날에다가 어버이날에다 어, 그냥 우리가 그 통상적으로 어, 관습적으로 하는 것만 해도 벌써 네 가지가 있죠. 그런데 이번 오월은 또 대통령 취임식 날도 있고 새 정부가 바뀌는, 바뀌어서 취임식, 취임하는 날도 끼고 굉장히 이천이십이 년 오월은 어, 굉장히 다, 굉장히 뭐라 그럴까, 어, 화창하고, 어, 좀 행복해도 그동안에 이 년 동안 눌려놓았던 어떤 그 암울하고 무거웠던 마음들을 좀 이렇게 털어내고, 어, 충분히 그냥 살아있음에만으로도 어, 행복해하는, 어, 행복한, 행복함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어, 해이고 어, 오월 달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 이, 이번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는 정말 행복하신 일만, 무거운 일은 다 털어버리고, 어, 어, 가볍고, 어, 아주 그 찬란하고, 어, 해피하고, 어, 어떤 그런, 어, 음, 오월을 맞이하시고 시작하셔서 오월을 스타트하셔서 올 한 해에 내내 가정과 자신에게 아주 그 흐뭇하고 충만했던 한 해로 어, 이렇게 채워나가시기를 나가셔서 연말에는 정말 아, 난 정말 어, 이만하면 잘 살고 있구나, 아, 이런 것을 이렇게 점수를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어, 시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이제 요즘에는 예, 햇볕도 좋고 철쭉도 피고 꽃잔디도 피고 막 이게 마당에 나가서 뜰을 꽃밭을 가꾸고 이제 틈틈이 풀도 매고, 어, 저는 이제 햇볕이 쬐면 좋아요. 양명한 햇볕이 쪼이는 그 시간에 열 시 이럴 때 나가서 모자만 쓰고, 어, 그렇게 물도 주기도 하고, 어, 풀도 뽑고 이렇게 해서 햇볕을 받으면서 다 이렇게 땀을 좀 내고, 그리고 이제 하루에 오전 오후로 한 한두 시간씩 그렇게 하고 들어오면 예, 굉장히 건강 관리를 아마 저는 그걸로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예, 여러분들도 어, 이 새해 봄, 근데 좀 요즘에 와서는 또, 또 한참은 괜찮은데 요즘에 꽃가루, 그 송화가루가 날리기 시작해서, 어, 좀 재채기도 나고 이제 알러지성 비염이 있으니까 또 다시 이제 문을 닫고, 어, 이제 좀 알러지, 그 꽃가루가 안 날리는 시, 시간으로 이렇게 마스크를 좀, 오히려 이제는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는 게 아니라 꽃가루 때문에 이제 마스크를 쓰고 나가서 이제 그런 시간을 좀 갖고 그리고 들어오고 하니까 어, 어쨌든 간에 그 굉장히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이번부터는 이제 다른 것보다도 그냥 그 법구경에, 예, 그 법구경에 예, 한마디씩을 이제 고날고날 제가 이제 올리고 싶을 때 예, 그렇게 한마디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이제 오월이 돌아오고 이제 팬데믹도 다 끝나고 마스크도 벗고 모든 게 이제 자유로워져서 이제 어딘가로 떠나고 싶은 그런 계절이 아니겠습니까? 이 년 동안 이제 어디를 꼼짝 못하고 다니시지도 못하고 에, 그렇게 구속당하고 그러고 있었잖아요. 거기에 다 에, 어디를 여러분들은 그 갈 여정을 다 정해놓고 지금 에, 그러고 계실 거예요. 에, 그런데 이제 이 법구경에서는 거기에 에, 그 반대되는 말이 나와 있어요. 보면은 그래. 바쁘시죠. 어, 예, 그동안에 이제 묶여있던 어떤 그 발목 잡혀있던 어떤 그런 삶에서 어딘가를 떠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남들이 다 떠나니까 나도 떠나야 될 것 같고, 어, 또, 또 내 마음 안에서도 그렇게 이제 떠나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욕구가 일어나는, 음, 시기가 됐죠. 봄 때에 따라 또 겨울도 아니고 봄이다 보니까 더더욱 어, 그런 어, 이 년의 봄을 우리는 한 번도 움츠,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움츠리고 집안에서만 살아야 했던 그런 시간을 지내면서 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봄이 얼마나 감사하게 다가오는지 모르, 모르죠. 그랬는데 이제 법구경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시네요. 가야 할 여정을 끝내고 일체의 관점에서 해탈하고 일체의 속박, 집착, 속박은 집착이죠. 일체의 속박을 버린 당신에게, 여기서는 님에게라고 썼는데, 예, 버린 사람에게라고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버린 이에게라고 해도 되고요. 어, 속박을 버린 이에게는 고뇌는 존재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야 할 여정을 끝내고 일체의 관점에서 해탈하고 일체의 속박을 벗어버린 님에게 고뇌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요. 우리가 몸은 어, 어떤 그 묶여있던 그 몸과 마음이 묶여있던 어떤 그런 환경과 그런 상황에서 어, 이제 벗어나서 어, 제도적인 어떤 그런 모든 구속에서 벗어나서 어, 어떤 여정을 떠나지만 음, 마음만은 이제 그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 그런 걸 말하겠죠. 가야 할 여정을 끝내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되 가지 않는다. 뭐 어, 그냥 뭐 보되 보지 않는다. 이런 말들이 있죠. 좀 말장난 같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제 어떤 여정을 전하고 인연의 묶임에서 어, 그 벗어나서 그 속박에서 벗어나서 어딜 가기는 하지만 음, 이제 그 진미를 이제 알고 갈 수가 있게 됐죠. 우리가 이 년 동안 우리의 그런 사, 그런 삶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어, 정말 우리가 어, 어딘가를 가서 무언가를 볼 때도 어, 아마 다른 때와는 갈 수 있을 때 가는 것과 갈 수 없었던 이 년의 어떤 감옥 같은 세상을 그 구속된 삶을 경험을 통해서 정말 그런 그 현실을 벗어나서 이제는 자유롭게 이렇게 가는 그게 굉장히 한가 바쁘지 않고 한가로울 것 같아요. 이젠 정말 그 여정을 진정으로 욕심 부리지 않고 감사함으로 누릴 수 있는 어떤 우리는 그런 마음을 음, 얻지 않았는가. 이 년 동안의 고난을 통해서, 고뇌를 통해서 어쩌면 그게 기도의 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아, 그런 시간에 나를 깊이 만나고 어, 그 삶의 생명의 살아있음의 행복함, 그 자유로움의 행복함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뼈저리게 깊이 느꼈던 어, 이 년의 세월이었죠. 그래서 어, 그래도 다행히 우리는 여기서 더 가지 않고 이 정도에서 어, 지금도 중국은 음, 아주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우리나라나 몇몇 나라들은 음, 그래도 그 어떤 팬데믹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좀 자유롭게 에, 몸과 마음을 이렇게 딱 풀어놓고 살 수 있는 그런 음, 시기가 되었고 그런 때가 왔으니 이마, 이 이상 더 이상 우리 인연을 생각하면 뭐가 더 어, 바랄 게 있겠습니까? 그냥 배고프지 않게 먹고 어, 자유롭게 <coughs> 몸과 마음을 자유롭게 <coughs> 죄송합니다. 쓰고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여유의 시간을 갖는다는 이 삶이 정말 행복한 삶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음. 우리가 이 년 동안 묶여있고 속박되어 있을 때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앞을 장담할 수 없고 앞을 미래를 볼 수 없고 할 때는 그게 바로 고뇌였죠. <coughs> 왜냐면 <coughs> 알 수 없는 미래가 언제 이게 끝날지도 모르고 어, 그것이 바로 이제 그 고통이고 우리의 고뇌였는데, 이제 이렇게 그 어떤 알 수 있는, 그래도 우리가 아 이만하면 어, <coughs> 이만하면 이 코로나가 여기서 끝내주고 이렇게 갈 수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구나, 이 정도면 어, 이렇게 이 정도까지 되니까 이제 거기서 우리에게는 더 이상 고뇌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 오히려 우리는 그 속에서 어, 풍부함을 찾아내는, 풍부함을 음, 우리는 거기서 더 어, 발굴하는, 그 고통 속에서 어, 행복을 찾아내는 음, 그런 기간이 아니었나, 지난 이 년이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정말 날마다 날마다 어, 어, 참 그렇게 가신 분들은 이 년 동안 그 팬, 팬데믹의 상황에서 어, 이렇게 또 구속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또 생명까지 잃으신 분들에게는 참, 어, 그 저기를 하시, 좀 심심한 위로를 드릴 수밖에 없지만, 어, 그 중에서 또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계신, 예, 우리들은, 음, 살아있는 우리들은 또 그분들의 가신 분들을 위한 그 위로로 우리는 더 대신 더 건강하고 밝게, 예, 삶을 살아주는 거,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산자의 몫이지 않는가 싶습니다. 아, 여러분들, 예, 오랜만에 하니까 목도 메이고 어떻게 좀, 예, 좀 서툴렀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자연스러움, 저의 자연스러움이고, 예, 그동안 그 거, 검은 머리 파뿌리 되, 된다더니 저는 이 년 사이에 검은 머리로 시작한 어, 유튜브 동영상을 저는 이제 파풀이 흰머리가 아, 되어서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음, 저의 그냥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다시 잘 준비해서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좋은 여정, 어, 좋은 음, 음, 어떤 그 여유, 어, 좋은 기회, 에, 좋은 시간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발원합니다.